저는 여기 달서구에서 슈타이너 심리상담연구소 운영하고 있는 정성옥입니다. 이 공간과 관련해서는 문학치료사의 역할이 있어서 이렇게 공간 활용하는 프로그램에 하게 되었습니다. 문학치료사는 그 표현예술치료 영역 중에 이제 뭐 한 갈래라고 보시면 되고, 문학적인 매체를 활용해서 이제 글쓰기 활동을 주로 이제 뭐 시를 쓰거나 짧은 동화를 쓰거나 그런 걸 활동을 하면서 자기 삶에 좀 활력을 찾는 그런 치료 방법이죠. 일반 시민분들이 이 공간에 오셔서 그렇게 좀 뭐 이렇게 일상생활 하기가 너무 힘들 정도까지 가기 전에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좀 치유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일상 속에서 그냥 자기 마음을, 자기 감정을 좀 이렇게 솔직하게 편안하게 글로 표현해 볼 수 있는 그 과정이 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좀 하게 되었죠. 글로 적어봄으로 해서 좀 이렇게 완성된 작품, 자신의 작품을 하나 이렇게 또 이렇게 성취감을 맛보시는 경우도 있고, 무엇보다 감정에 대한 뭐 해소, 정리도 되고요. 자기가 쓴 글을 읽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드리거든요. 이제 읽고 난 다음에 내 마음에 일어나는 그런 마음이 사실은 굉장한 치유력을 가지고 있다. 이거는 뭐 그냥 제가 하는 말은 아니고요. <laughs> 이론에서도 이렇게 아니면 연구 결과에서도 많이 증빙이 되고 있습니다.
조금은 뭐 이 공간에 와서 그냥 뭐 이렇게 아주 편하게 언제든지 올 수 있고 뭐 이런 공간은 뭐 분명 아닐 수 있지만, 그래도 그런 이렇게 글쓰기와 그 다음에 마음 치유, 그 다음에 좀 이렇게 평안함, 마음의 평안함을 뭐 잠시지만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공간이다 라고 좀 여겨주시고 그런 뭐 프로그램이 있을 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